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어느덧 시간이 지나가지고 그 무더운 푹푹 찌는 여름 폭염도 지나가고 이제 아침 저녁으로 싸늘하게 찬바람도 불어오는 가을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작년에도 배추를 이렇게 키워서 많은 분들한테 공급을 해드리고 또 여러분들 밥상에 웃음꽃 피는 그런 김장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이번에도 지금 그 배추 씨앗부터 파종한 지 이십 일 만에 에, 정식을 해가지고 정식한 이후에 오늘까지 이십 일째입니다. 오늘이 정식한 지가. 그러면은 씨앗을 팔월 육일 날 파종을 했으니까 오늘이 이십육 일이니까 이십육 일째죠. 아주 사십육 일째입니다. 참고로 저는 무농약 재배를 선포를 했기 때문에 화학농약 역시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다른 데 보시면은 이 정도 되면은 지금 결구가 시작이 되려고 지금 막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정도 되면 무름병도 상당히 심할 겁니다. 요즘에 며칠 전만, 이, 삼 일 전만 해도 전국적으로 예상치 않은 가을 장마로 인해서 비가 길게는 일주일, 또 짧게는 사, 오일 이렇게 계속 연일 비가 왔는데요. 이 우리 이쪽 지역에도, 이 남부지방에도 비가 육 일째 연장 왔습니다. 비가 와도 뭐 쬐까이 온 것도 아니고 허벌나게 왔어요. 그래가지고 지난번에도 그 영상에 보도 듣도 못한 벌레가 생겨가지고 가운데 속을 다 파먹은다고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런 배추들은 차 이렇게 싹 저런 식으로 싹 보식을 해놨습니다. 지금 저건 금방 키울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기존에 정식된 것은 지금 결구가 지금 시작이 되고 있어요. 일부는. 근데 이제 조만간 추석이 세고 나면은 결구가 확 될 겁니다. 그리고 이 토양을 만들 때도 토양 살충제라든지 뭐 밭에 기비로 비료라든가 화학 비료라든지 이런 건 사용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 밭에 보시면은 배추밭 사이에 그 두둑에 배추 포기 사이에 추비하는, 예를 들어 이 배추하고 이 배추하고 사이에 여기다 구멍을 뚫어 가지고 비료도 했을 것이고, 아니면은 이, 이 배추하고 이쪽 배추하고 사이에다가 추비도 했을 겁니다. 구멍을 뚫어서. 그러면 저는 없습니다. 전혀 추비하질 않았습니다. 화학비료 하나도 안 썼습니다.
화학비료가 뭐 안 들어가면은 배추 농사가 안 될 것처럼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 화학비료 안 쓰고 얼마든지 이렇게 배추 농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무농약으로도 작년에 해보니까 배추 농사 가능하고요. 올해 역시 배추 이 재배를 함에 있어서 완전 무농약으로 모종 때부터 오늘까지 현재 이, 시, 이 순간까지 농약 한 방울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화학비료 역시 쓰지 않았습니다. 대신 예, 저는 좀 특이하고 지역 특성상 이 지역이라 예, 자급자족할 수 있는 이 물질들이 많아서 그쪽으로 대처를 해가지고 주로 이 바닷물에 바다에 있는 미역이나 다시마, 그 톳, 청각 등등 이런 해조 추출물, 해초류를 그 액비로 담아서 산에, 이 저희 마을은 산이 사면이 산이에요. 그러니까 부엽토도 쉽게 구합니다. 그래서 부엽토를 가지고 이 액비를 만들어 가지고 주로 액비로 관, 저, 재배를 합니다. 관주하고 엽면시비하고 이런 식으로 액비로 하는데요. 저는 그 무농약 재배를 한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화학비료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이 김장용, 절임배추용 배추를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배추는 그 작년에 드셔보신 분들이 하도 좋다고 끝까지 지금도 뭐 작년 배추와 김치가 있는데 아삭거리고 맛있고 물르지 않고 그래서 아껴서 먹고 있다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작년과 같은 품종으로 그런 배추로 김장 담을 수 있도록 할 수는 없느냐, 그런 분들이 문의가 엄청 많이 왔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드리겠다고 해가지고 작년과 똑같은 품종으로 지금 이 하고 있습니다. 이 배추가 작년에 했던 항암 배추입니다. 대신 저희 배추는 항암 배추라고 해도 일반 유튜버라든가 이런 데서 나오는 항암 배추, 뿌리 쪽에 그 주황색 동전만한 크기의 테두리, 노란 줄, 테, 줄무늬가 있는 거, 주황색 줄무늬 있는 것은 항암 배추가 아닙니다. 저도 알아볼 만큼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항암 배추가 아니고 농업진흥청에서 팔, 구 년 전에 에, 그 당근, 당근하고 배추하고의 교배를 해서 그 당근 유전자가 뿌리 쪽에 발생한 거랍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에, 몇, 몇, 몇 분들이 유튜브라든가 이런 데다가 항암 배추라고 막 선전을 하면서 그게 이제 항암 배추로 알고 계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배추는 참고로 그 배추가 아닙니다. 그 배추가 아니고 일반 항암, 그 아시아 종목에서 나온 항암 배추인데요. 아주 식감도 좋고 무르지도 않고, 그리고 저희는 소금을 그 한 삼 년 정도를 묵혀 갖고 사용을 해요. 요즘에 소금값도 엄청 비싸더라고요. 근데 염전에서 직접 갖다가 저희들은 하기 때문에 참 김장을 해도 맛있습니다. 소금은 간수가 빠져야 되는 거지, 간수가 안 빠진 소금은 뭐 김, 배추를 절이고 또 김치를 담고 해도 영 뒷맛이 안 좋고 빨리 물러오고 그런다 하더라고요. 저는 가정주부 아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잘 모르고요. 지금 현재 이 배추가 그 화학비료 전혀 쓰지 않고 또 이런 배추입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화학비료를 그 추비했다는 이런 저것은 없습니다. 전혀 이런 건 전혀 없어요. 화학비료 했던 그 추비한 자리는 전혀 안 보이죠. 구멍을 뚫어서 했을 건데 다들 전혀 없고, 오늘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는 배추가 이만큼 컸고 이제 배추를 판매도 해야 되고 그래서 영상을 찍습니다. 그리고 무름병하고 뿌리옥, 아, 무름병하고 뿌리옥병하고 뿌리 썩은 병하고 이런 병들은 세균성이에요. 세균성. 이러다 보니까 뿌리옥병이나 무름병이나 뿌리 썩은 병이나 위에 배추잎이 시들은 것은 거의 흡사해요. 비슷해요. 그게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어떤 것이 뿌리옥병이고 어떤 것이 뭐 뿌리 썩은 병이고 또 어떤 것이 무름병인가, 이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그 뿌리 배추잎이 시들어 버리면은 그걸 뽑아 갖고 보면은 밑에가 뿌리옥병은 잘잘한 그 콩에 붙은 그 열매 같은 잘잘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잘잘한 열매 같은 게, 그것은 뿌리옥병이고, 또 같은 세균성이라도 뿌리 썩은 병이 있어요. 그거 역시 마찬가지 뿌리가 썩어 들어가면서 줄기는 괜찮아요. 그러면서 뿌리가 상해 버립니다. 그래 갖고 잎이 시들어 버리고, 그리고 또 무름병 자체는 잎도 시들고 뿌리도 안 좋고, 그리고 뿌리 부분 기재부라 하잖아요. 기재부, 지재부, 땅하고 닿는 부분, 이쪽에 줄기가 싹 녹아버립니다. 그래갖고 배추 잎을 잡, 다치면은 그냥 자동으로 뭐 훅 바람만 세게 불어도 거의 떨어질 정도로 물러버립니다. 그래서 무름병이고, 그 무름병 자체는 보면은 냄새를, 내금새를 맡아보면은 냄새가 겁나게 도약, 고약해요. 독해요. 냄새가 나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확인을 해보고 그 무름병 약을 쓸 것인지, 뭐 뿌려, 뿌리혹병 약을 쓸 것인지, 아니면은 뿌리 썩은 병 약을 쓸 것인지, 이런 걸 판단하셔갖고 적소, 적소적절하게 사용을 하셔야만이 치료도 되고 또 미리 사전에 예방도 됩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약재들은 농약을 안 쓰기로 했기 때문에 전혀 사용을 하지 않고요. 지금 여기 배추 밭에도 지금 뿌리 혹병이라든가 무름병이라든가 또는 이 뿌리 썩은 병이라든가 이런 세균들을 퇴치하고 예방할 수 있는 그 방법을 한 두 번 정도 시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는 뿌리혹병이나 뿌리 썩은 병이나 무름병이나 전혀 없이 이렇게 일정하게 크고 있어요. 일정하게 크고 있는데, 그 약재는 농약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아마 뭐 세 사람은 애들도 알 정도로 그 우리 그 코로나를 겪었잖아요. 그때 사용했던 식용입니다. 식용. 사람이 먹어도 되는 그런 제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 고추 재배하면서 고추에 이러이러 해갖고 탄저라든가 이런 걸 이런 걸로 예방을 하십시오라고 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그 약 이름을 지금 말씀드리기가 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또 그 막 그 얘기를 해놔두면은 또 누가 엉뚱한 소리 하고 막 태클 달고 막 이상한 소리 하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는 이 고정 댓글에, 영상 밑에 고정 댓글에다 내가 올려놓겠습니다. 그 제품은. 그러니까 그것은 뭐 우리나라의 그 식약청이라든가 뭐 이런 데서 다 인정을, 인증을 하고 사람한테 인체 해가 없다는 것을 판, 적을 했기 때문에 그건 사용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 배추에 농약 안 하고 추비 안 하고 이렇게 배추를 키울 수 있는 방법을 그거 역시 마찬가지 뭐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올려놓겠습니다. 그 영상 댓글에 구독란에 그 올려놓을 때, 아, 저 구독해서 보시면은 댓글 고정 댓글란에 올려놓겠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고정 댓글이라는 게 특이한 거 아니에요. 틀린 게 뭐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남도촌놈이 고정함 이렇게 돼 있습니다. 댓글 위에 이쪽에 보면은 그러, 그것이 고정 댓글인데 어떤 분들은 고정 댓글이라고 써진 게 없다고 자꾸 그러시는데 고정 댓글이라고 써져 있는 게 아니고 남도촌놈이 고정함 이렇게 써져 있어요. 고정 댓글이. 그러니까 그 내용입니다. 그걸 보십시오. 그리고 에, 다행히도 이번 추석 연휴 때는 비가 없다고 하니까 그나마 다행입니다. 저도 지금 어제도 여기를 지금 관주를 아침에 관주를 했는데요. 관주만 적절하게 해도 무름병이나 뿌리썩음이나 이런 것들이 안 옵니다. 예방이 돼요. 또 너무 말려도 말렸다가 갑자기 비가 온다거나 물을 줘버리면은 그걸로 인해 가지고 또 올 수도 있고. 그런데 고추도 역시 마찬가지. 고추도 가물게 비가 안 오고 물을 안 주고 키우다가 느닷없이 비가 와버리면, 많이 와버리면은 고추가 막 짝짝 벌어지고 터져버리잖아요. 그 수분이 갑자기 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 거예요. 배추 역시 마찬가지. 마른 상태에서 갑자기 물을 먹게 되면은 그런 현상이 일어나갖고 나타나는 게 노균이라든가 무름병이라든가 뿌리혹병이라든가 또 뿌리 썩음이라든가 이런 것들 오기 때문에 수분이라든가 배추 크는 상황이라든가 이런 걸 보시면서 적절하게 하세요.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는 결구가 되기 전에, 결구가 되신 분도 계실 겁니다만은 결구 되기 전에 그 진딧물 잘 관리하십시오. 진딧물도 관리를 하고 담배나방이나 파밤나방 이런 것들 결구가 돼갖고 배추가 이렇게 돼 있다가 이렇게 딱 오므라 들어버리면은 진짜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 못 잡습니다. 절대 농약 아니라 농약 할아버지 써도 못 잡아내요. 그러니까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즐거운 이천이십삼 년 추석, 내일부터 연휴인데 추석 명절 건강하게 행복하게 보내시고 구독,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남도촌놈이 무농약 그리고 화학비료 한 톨도 쓰지 않는 배추밭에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즐거운 추석 명절 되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배추 판매하기 하게 될 때 또 다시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